자기가 조금.
다찌는 1분 전에 토끼는 거. 탈주는 1분 이후에.
아, 아,
다찌하면 경기 취소.
아하, 그래서 점수 안 떨어지고.
탈주하면
어, 뭔 소리야.
아.
아니, 어?
<laughs>
<laughs> 누구 소리야?
아, 뭐하지?
뭐지?
탱이면, 수비면, 아무거나 해. 시그마도 괜찮고, 라인도 괜찮고.
방벽 없는 거?
아니, 해. 라인 방금.
제가 여러분을
오케이.
무방벽이야? 야, 수비인데?
돌보겠어요.
야, 내가 이번에도 다 날려줄게.
와, 수빈데 방벽 없다.
야, 수비인데?
응.
괜찮아?
우리 hitscan 없으니까 오리사 같은 거 하지 말고 라인 같은 거 괜찮은데.
와, 호그를.
그러면은 공이방패 하자.
시그마가
적의 공격까지 30초.
라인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안 되겠다. 아, 윈스턴 할게.
뭐?
얘네 겐지 있어가지고.
아,
윈스턴으로 해야지.
너가 잘할 거라고 믿어.
할 수 있어.
공격력
이거
아마
증폭.
기둥 뭐야, 이거.
우리 또 모여있으면 안 될까?
정글에 죽지 않으면 할 수 있어.
누가 다 앞에 나가서 싸우는 애들인데?
정글에 살아서 돌아오면 할 수 있어.
아, 우리 정크랫 있구나. 아, 그럼 라인에서
그러면은 아나케어를 주는 게
방해성 주문을 걸었어요.
아, 어,
뒤에 먹으면은 말해요.
나 급하면 좀 아나케어
정면에 모이라.
뭐라? 하긴. 둔피? 둔피 가만히 있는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예전 하긴.
쟤네도 정크 있다. 얘네 왜 안 보여? 호그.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라인 있다, 님들.
둔피. 둔피 딸피. 딸피 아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피 아니라고.
둔피, 둔피.
피 컷.
어그로 너무 끌리지 말지. 어그로 너무 끌리지 말지. 앞라인 싸움 좀 하지.
어그로 다 끌렸다. 야, 우리 핵.
야, 덧 있다, 덧.
저거 못 살려.
아이씨.
야, 상대 아나 1회.
피 왜 죽었어?
그래 빠졌다. 그래 빠졌다. 그래 빠졌어요.
못 살려.
어디가 아프세요?
정크 케어.
나 궁 못 잡게 잘 차고 있어.
방벽 깨줘, 방벽 깨줘, 방벽 깨줘. 라인 방벽. 라인 방벽 깨.
적이 절 공격해요.
라인, 라인.
지원 준비시키겠습니다.
라인, 라인. 라인 컷. 정크랫 보러 못 가겠다. 정크랫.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이고, 나 잔다. 아, 진짜. 아!
나이스.
야, 우리 메르시 없다.
하긴.
아우, 다 죽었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 야, 살아
잘했지?
와, 개 잘했어.
돌아왔어.
아, 미쳤어.
나이스.
<laughs>
자만하지 말고 열심히 해.
나이스.
야, 라인 혼자 있다. 라인 혼자. 잡아야 돼, 저거.
잡자고.
여기 호그 있는데?
해봐, 해봐, 해봐.
라인 혼자 잡아야 돼.
나이스 패어.
야,
거점에 뭐야?
야, 거점에 호그 있어.
거점에 호그, 거점에 호그.
난 앞에 볼게요.
야, 나 존나 아파.
메르시 가는 중.
아님 힐 가네.
메르시 뛰는 중.
일로 와봐.
땡큐.
개딸피, 개딸피.
<clears throat>
나이스.
와, 이게 수면이 뜨네.
야, 윈스 잔다.
피 온다. 얘들 거점에 피 온다.
제가 여기 있어요.
오, 야야야야, 그거 맞다, 이렇게 하면.
피 드림.
메르시 나가, 여기서 나가.
야, 준비 잔다, 준비 잔다.
아니.
아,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야, 나 죽이지 마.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야, 저 뭐야, 저거.
잘가.
야, 라인 죽겠다.
잘가.
뭐하는 거야?
야, 둔피컷.
저기 히트 없으니까 편하다.
치유 주문을
여기 얘네
어, 뭐야, 이거. 아, 더 뭐야, 이거.
나 죽겠다.
어이씨.
개웃겨.
절 믿으세요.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호그.
야, 우리 아나 끌릴 뻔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 때문에.
은지야, 가볼래?
지금?
응.
내절할걸?
지금 괜찮아.
오른쪽, 오른쪽 애들 오른쪽.
지금 괜찮아.
그냥 가.
라인 망치 있을 텐데.
공격력 주문을 걸고
1벤, 1벤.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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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 나이스.
나이스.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뭐야?
한타 이겼다.
나이스.
안녕하십니까?
정크 뭐야? 정크
제가 왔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정크 있네?
저 카페 어디 있어? 카페인가 어디지 모르겠지만
뭐야?
얘 뭐야 얘. 얘 잡아봐. 나이스.
아, 예.
왜 다 부르는구나? 어.
얘들아 불 꺼본다.
공격력 증폭.
아마 거점 갈 것 같아.
야, 거점.
여기 여기 여기. 패 존나 패.
이건.
존나 패 존나 패.
거점. 딸피. 어디 갔어?
나 안
아.
야,
죽었어. 안 죽었어, 나.
어, 야, 나 부활 좀, 나 부활해줘.
나 말도 안 돼.
나 부활 가능?
윈스턴.
이라이.
야, 우리 아나 물려, 아나 물린다고, 아나 물린다고, 아나 물린다고!
됐다, 이거. 아.
나이스.
아, 씨발.
내가 피해를 우리 다시 싸워요.
빨리.
나이스.
아나 부활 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나 떨어졌다.
정크 어디야?
또 떨어졌어요.
그 죽었어.
아?
호그 딸피.
컷. 정크를 따봐. 나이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눈 피운다. 딸림 바보.
둔피 딸피.
근데 내가 바보가 됐어.
피컷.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나 산다, 아나 산다, 아나 산다, 아나 산다, 아나 산다, 아나 산다, 아나 1벤, 아나 1벤.
안 산다. 안 산대.
어쩌면 봄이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야.
주문을 걸고
타이어 간다. 타이어 간다.
야, 그거 잘리면 내봐.
오씨, 에바야. 에바야. <laughs>
에바야, 인정, 에바 인정.
아, 진짜 에바야.
어, 뭐야,
나이스.
아.
이겼어.
님들 같이 하세요.
만일도 안 했는데.
같이 해요. 같이.
너무 잘했는데?
같이 하실?
뭐? 같이 하자고?
너무 잘해. 같이 해. <laughs>
나 브론즈랑 게임 안 해.
여. 아, 파이어.
야, 뭐야, 이름.
바이.
내 똥손 이미.
개웃기네.